두 번째로는 실내에서 많이 했던 놀이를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한 구십 년대생 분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할 수도 있는 놀이일 것 같은데, 어, 참고로 오늘 거의 이천 년 넘어서 태어나신 그 저희 이전에 같이 일하셨던 분의 자녀분들이 왔었는데도 그분들도 좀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서 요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동전을 가지고 하는 놀이에요. 동전을 가지고 하는 놀이다라고 하면 제일 많이 기억나시는 어떤 특정한 놀이가 있을 건데 그거는 아니고요. 학교에서 했던 그 놀이는 아니고요. 제가 어렸을 때 약간 집에서 했던 그런 놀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그런 집에서 친척들이 왔을 때 가끔 하던 그런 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뭐 물론 동전 가지고도 뭐 이런 마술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, 뭐 이런 마술 같은 거를 할 수도 있겠지만, 어, 했던 놀이는 좀 다른 차원의 놀이였었던 것 같아요. 왜 어쩌다가 이걸로 하-, 이걸 하게 됐는지 모-, 모르겠지만 동전으로 할 수 있는 간단한 놀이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동전 농구예요. 동전을 가지고 저희가 농구 게임 같은 걸 했었던 것 같거든요. 농구 게임을 했었는데, 어, 이것도 룰은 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좀 크게 보여드릴까요? 일단은 한 명이 이렇게 골대를 만들어요. 엄지를 이렇게 말아서 링을 만들고 위쪽에다가 이렇게 손바닥을 대고 한 명이 골대를 만들고 다른 한 명이 이제 공격을 하고 공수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구조였는데, 공격하는 사람은 동전을 이렇게 손에 딱 놓고 칩니다. 동전을 손에 놓고 탁 칩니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돌고 있는 동안에 엄지 두 개로 이 동전을 잡아야 돼요. 그 멈추는 곳이 슛을 던질 수 있는 그 장소가 되는 거여서 한 명이 이렇게 수비를 하고 있는 동안 반대쪽에서 동전을 이렇게 쳐서 엄지손가락 두 개를 멈춥니다. 이거 못 잡게 되면 이제 반칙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으로 넘어가는 형태였었고요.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골대에 굉장히 근접해 있을 때는 이렇게 덩크슛이라고 해서 덩크슛을 넣었던 게 기억이 나요. 그리고 골대가 조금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 엄지를 가지고 그 여성분들 농구에서 슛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던집니다.
이렇게 던져서 백보드를 맞추든지 아니면 골대에 직접 넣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득점을 하게 되는 형태였었고요. 요 과정을 계속 반복해 가면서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됐었던 어, 동전 농구라는 게 있었는데 이것도 굉장히 안 질리고 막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요거랑 이제 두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거는 동일하게 이제 동전으로 하는 건데 동전 축구라는 게 있었어요. 동전 축구, 동일하게 동전 축구인데 이건 동전이 세 개가 필요한, 동전 세 개를 가지고 하는 거였었는데 지금 동전이 없으니까 제가 이 다른 보드게임에서 쓰는 말인데 이 아까 썼던 파란색 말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일단은 한 명이 골대를 만듭니다. 각자 이렇게 자기가 만든 골대를 만드는 건데 엄지랑 중지로 만들어요. 중지로 만들고 이 검지 손가락이 골키퍼입니다. 그래서 한 명이 이렇게 골대를 만들어서 이러고 있으면 다른 한 명은 그 해당 골대를 향해서 드리블을 해가는데 드리블의 룰이 있어요. 일단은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게 보통 두 손가락으로 가운데를 치면서 시작을 합니다. 그럼 이렇게 어느 정도 나머지 두 공이 벌어지게 돼 있죠. 이게 벌어져 있으면 그 사이로 이 공을 쳐, 쳐야 돼요. 근데 이거를 못한, 못하는 게, 못하고 이렇게 막힌다든지 이렇게 되면 여기서 여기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드리블 실패로 끝이 나는 거고, 이제 잘하는 친구들은 이 두 개 사이를 계속 교차하면서 이렇게 드리블을 해가는 거죠. 알까기랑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드리블을 해간 상태에서 이 골키퍼가 닿지 않는 범주, 이 골키퍼가 닿는 선이 있을 거잖아요. 닿지 않는 범주에 갔을 때는 슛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멀리서도 슛을 할 수 있고 가까이서도 슛을 할 수 있는데 골키퍼 닿지 않는 이 범주에서 슛을 해서 막으면 막히는 거고 들어가면 골인이 되는 약간 이런 형태로 동전을 이용해서 하는 두 가지 농구랑 축구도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예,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로 하고요. 어, 지금까지는 약간 돈을 안 들이고 하는 형태의 것들이었다라고 하면은 조금 돈을 들여서 뭔가를 사서 했던 게임이라든지 뭐 놀이라든지 이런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준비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랑 구독 좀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